여러분, 신을 안다는 건 대체 무슨 뜻일까요? 오늘은요, 지금으로부터 약 400년 전 17세기의 사상가들이었던 청교도들이 이 거대한 질문과 어떻게 씨름했는지 그 아주 흥미로운 생각의 지도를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유한하고 작은 우리 인간이 어떻게 저 무한하고 위대한 창조주를 정말로 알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청교도들이 평생을 걸고 답을 찾으려 했던 거대한 미스테리였죠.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여정입니다. 먼저 청교도들이 던졌던 큰 질문에서 출발해서요. 그들이 제시한 두 종류의 지식은 뭔지, 그리고 인류의 타락이 모든 걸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살펴볼 겁니다. 이어서 그들이 찾은 해답인 그리스도를 통한 계시, 그리고 그들 안에서도 있었던 아주 흥미로운 논쟁, 마지막으로 이 모든 생각이 오늘날까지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모든 생각의 출발점은 바로 여기였습니다. 청교도들에게 신을 아는 지식은요, 인간이 노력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었어요. 오직 신께서 스스로를 보여주셔야만 가능하다. 바로 이 믿음에서 모든 게 시작된 거죠.
이게 바로 청교도 사상의 가장 단단한 기초, 기본 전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똑똑해서 신을 발견하는 게 아니라 신께서 먼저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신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생각이 앞으로 나올 모든 이야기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아주 흥미로운 개념이 나옵니다. 바로 신에 대한 이중적 지식, 라틴어로는 duplex cognitio Dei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청교도들은 신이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이 딱 하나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두 가지 길이 있다고 봤던 겁니다. 그 첫 번째 길이 바로 자연신학입니다. 말 그대로 자연을 통해 얻는 지식이죠. 예를 들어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보거나 이 세상의 정교한 생명체를 보면서 와, 이걸 만든 어떤 위대한 존재가 있긴 있나 보다 하고 막연하게 느끼는 거예요. 누구나 한 번씩은 그런 생각 해보잖아요? 바로 그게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자연신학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지식이 있습니다. 바로 초자연 신학이죠. 이건 자연을 아무리 열심히 들여다봐도 절대로 알 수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아주 특별한 지식이에요. 청교도들은 이 지식은 오직 신께서 특별한 방법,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 직접 자신을 보여주실 때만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두 지식의 차이가 확 들어오죠. 보세요. 원천부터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자연신학은 창조세계와 우리의 이성에서 오지만 초자연신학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한 특별한 계시에서만 옵니다. 그래서 자연신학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지만 그 결과는 그저 나중에 저는 신이 있는 줄 몰랐는데요 하고 핑계를 댈 수 없게 만드는 정도예요. 반면에 구원에 이르기에 충분한 지식을 주는 건 오직 초자연신학뿐이라고 본 거죠.
아니, 그러면 애초에 왜 이렇게 두 가지 지식이 다 필요했을까요? 그 답은 인류 역사에 있었던 아주 극적인 한 사건, 바로 아담의 타락에 있습니다. 이 사건이 모든 걸 뒤흔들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타락하기 전에 완벽했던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청교도들의 생각에 따르면 그때 아담은 자연을 통해 신과 완벽하게 소통했습니다. 온 세상이 신을 비추는 깨끗한 거울 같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자연신학만으로도 충분히 신을 알고 사랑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 완벽했던 세상에 금이 가고 맙니다. 바로 아담의 타락이죠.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어요. 인간과 신의 관계, 그리고 인간이 세상을 보는 눈 자체를 완전히 망가뜨린 거대한 사건이었습니다. 타락의 결과는 정말 치명적이었습니다. 자연을 통해 신을 볼 수 있는 눈이 완전히 멀어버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마치 부패의 연기가 자욱하게 낀 것처럼 모든 게 흐릿하고 왜곡돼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자연은 여전히 신의 영광을 보여주지만 죄로 오염된 인간은 더 이상 그 모습만 보고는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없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완전히 깨져버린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청교도들이 외쳤던 단 하나의 해답, 그게 바로 그리스도를 통한 계시, 즉 초자연 신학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청교도 신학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해결책은 그냥 막연한 신비 체험 같은 게 아니었어요. 역사적 인물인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고 성경이라는 명확한 기록 안에 담겨 있으며 성령께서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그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 이렇게 아주 구체적인 해답을 제시한 거죠.
이 구조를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할이 정말 아름답게 드러나요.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계시의 근원이 되셔서 자신의 뜻을 보여주시고요. 그 계시는 오직 중보자이신 성자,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서 그 계시를 이해하고 믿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이 과정에서 성경의 역할은 정말 절대적입니다. 청교도들에게 성경은 그냥 좋은 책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초자연적 계시를 영원히 담아둔 그릇과도 같았죠. 성령께서 성경 저자들의 마음과 손을 일일이 인도해서 기록하게 하셨다고 믿었고요. 동시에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읽을 때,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는 깨달음을 주시는 분도 바로 성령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17세기 신학자 스티븐 차녹의 이 말은 이 모든 걸 정말 완벽하게 요약해줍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든 속성이 각자의 역할을 연기하는 무대이다. 와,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
자연 속에서는 신의 성품을 희미하게 엿볼 수 있을 뿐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무대 위에서만 하나님의 지혜, 능력, 사랑, 공의 같은 모든 속성들이 가장 선명하고 극적으로 드러난다는 뜻이죠.
하지만 청교도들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생각만 한 건 아니었어요. 그들 내부에서도 이 생각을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드는 치열한 지적 토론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논쟁거리가 바로 타락하기 이전의 아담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논쟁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죄가 없던 그 완벽한 상태의 아담에게 과연 초자연적 지식이라는 게 필요했을까요? 아니면 그에게는 자연신학만으로도 모든 게 충분했을까요? 여기서 당대의 두 거장이죠. 토마스 굿윈과 존 오웬의 생각이 딱 갈리게 됩니다. 굿윈은 아담의 목표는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영생이었으니 자연적 지식만으로 충분했고 초자연적 지식은 타락 이후에나 필요해졌다고 주장했어요. 반면에 오웬은 아니다. 아담은 처음부터 신과 언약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자연을 넘어서는 특별한 계시가 이미 부분적으로 주어지고 있었다고 봤죠. 이처럼 그들의 신학은 딱딱하게 굳은 교리가 아니라 이렇게 살아 숨쉬는 지적 탐구 그 자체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수백 년 전의 신학 논쟁이 오늘 우리랑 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청교도들이 남긴 이 거대한 생각의 청사진이 어떤 유산을 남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자연을 통해 아는 지식과 계시를 통해 아는 지식을 구분하는 이 이중적 지식의 틀은 결코 박물관의 유물이 아니에요. 이게 이후 서양 신학 전체의 방향을 잡는 뭐랄까 거대한 설계도 같은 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신앙과 이성의 관계를 고민할 때도 알게 모르게 바로 이 구조 위에서 생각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우리 주변 세상이 말해주는 것과 우리의 신앙과 계시가 말해주는 것 사이에서 여러분은 그 둘의 경계선을 어디에 긋고 계신가요? 그게 명확하게 그을 수 있는 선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평생 탐구하며 찾아가야 할 미스터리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